함께 보시죠안녕하십니까영광스러운 <laughs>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나 안녕하세요. 여니다 반갑습니다 <laughs> 아나운서 녕은니다반 <좋은> 안녕하세요. 나운서안은하세니다 <살입니다>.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. <laughs> <좋은 살입니다>. <laughs> 함께하 저는 MC 조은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콩콩콩콩 <laughs> <번> 화이팅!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오늘 본행사 서열이 만든 아나운서 조은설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한글! 만세! 한글! 만세! <laughs> 오늘 그 소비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지금부는 우리 강원지역 초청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개선된 미시 조선인 화수야! 화수야! 한주 간아주셨다면 파이팅갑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! 여러분의 대답 실은 민경 씨입니다. 최연아 선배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아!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무대. 아! 혹시 올해 몇 번째 참여세요? 아! 세 번째 참여입니다. 어깨 오늘 더 좋은 날에 더 좋은 마음으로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저 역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